그래요. 바지락 칼국수집이죠. 이 칼국수집이 이 동네에서 그 영업이 아주 잘 되는 장사였는데요. 장소 그리고 인데 칼국수집 주인이 이걸 이제 세를 놓았어요. 안에는 한 열 평 되고 그래요. 그래서 혹시 식당을 하실 분이면 이런 점포를 예, 얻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이 일 층이고 한 열 평쯤 됩니다. 보증금 이천에 백이십만 원. 어, 시설 권리금을 조금 주십시오 하는데, 예, 조정을 하면 됩니다. 지금 이 동네에 그 칼국수집 식, 식당을 하실 분은 참고하시기